캐드친구에서 레이어와 관련된 기능을 소개해드립니다. 캐드친구에서는 선택한 레이어를 현재 활성화된 레이어로 변경하거나 선택한 레이어를 잠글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선택한 레이어를 현재 레이어로 변경하는 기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객체 레이어, 현재 레이어 메뉴를 선택하거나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레이어를 변경할 객체를 선택하면 선택한 객체의 레이어가 현재 활성화되어 있는 레이어로 변경됩니다. 선택 레이어 잠금 메뉴를 클릭하거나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선택한 레이어가 잠금 처리되어 편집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레이어의 가시성을 손쉽게 변경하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레이어 끄기 기능을 이용해 선택한 레이어의 가시성을 off할 수 있고, 가시성이 off되어 있는 레이어를 한 번에 가시성 on을 할 수 있습니다. Plot 금지 아이콘 혹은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선택한 객체가 포함된 레이어를 plot 시 표시되지 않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이어의 이름을 변경하거나 특성을 수정할 수 있는 기능 등 여러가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번 캐드친구의 레이어 기능을 사용해 보세요.